네, 파이널 타깃 시간입니다. 오늘도 장 막판 전략 그리고 종목에 대한 전략까지 함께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인베스트먼트의 윤동식 대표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윤동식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먼저 오늘 장에서 외국인과 기관들이 어떤 종목에 관심 가졌었는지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화면 통해서 함께 확인을 해보도록 하죠. 먼저 외국인들 어떤 종목 관심 가졌나 봤더니 먼저 한진해운이 눈에 띄고 있고요. 또한 통신주 가운데서는 엘지 유플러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강세 기록하고 있는 현대차에 대해서도 외국인 그래도 핫식스에 현재 랭크가 돼 있는 모습이고요. 기관 같은 경우에 역시 반가운 종목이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역시 오랜만에 강세 기록하고 있는데 기관의 순매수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증권주 뭐 계속해서 핫한 움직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장에서도 전체적으로 업종이 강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엔에이치투자증권과 현대증권이 랭크가 됐고요. 이외에 기업은행과 인지디스플레이 그리고 와이솔까지 기관의 순매수 핫식스에 랭크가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크게 외국인과 기관, 주 종목들 봤는데요. 구체적으로 외국인의 순매수 종목 중에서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종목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첫 번째로 외국인의 순매수 중에 좀 관심을 가져보셔야 될 종목이 현대차를 좀 꼽아드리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현대차가 지금 같은 경우도 삼 점 칠이 퍼센트 오른 십육만 칠천 원, 칠천오백 원, 팔천 원 요 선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외국인의 최근 강력한 러브셀, 러브콜 좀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삼월 미국 시장만 보더라도 현대차 판매가 칠만 오천 대 이상 팔아 전년 동기 대비해서 십이 퍼센트 이미 뭐 증가된 상황이고요. 그거에 좀 맞춰가지고 외국인이 이런 냄새를 좀 맡고 강력하게 좀 땡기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최근에 신차 투싼이 뭐 판매가 뭐 개시가 됐었죠. 근데 호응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자동차 업황 중에서도 가장 저평가돼 있다. 피이알 기준으로 사 점 구팔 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쉽게 말해서 오 년만 벌고 회사를 청산해도 또이또이가 될 수 있는 정도까지 주가가 내려와 있는 상황이다 보니 저평가 메리트 부각, 그리고 신차 효과, 그리고 증시가 올랐는데도 불구하고 그동안 많이 소외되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외국인의 강력한 러브세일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일전에도 사월 일일자죠. 사월 일일자에 십육만 원 초반대에 좀 추천을 드린 종목인데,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그냥 안전하게 생각하시고 지금 증권주가 가파르게 올라간다, 건설주, 화학섹터가 가파르게 오른다 해가지고 따라가지 마시고 이렇게 저평가 메리트가 좀 부각돼 있으면서 어, 제가 재무제표를 잠깐 좀 띄워드릴게요. 재무제표만 놓고 보더라도 현대차 영업이익률이 십이 년도는 구 점 구구, 십삼 년도에는 구 점 오이, 십사 년도에 팔 퍼센트. 이게 자동차, 전 세계 자동차 업황에서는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보수적으로 좀 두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종목 그냥 안전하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다 생각하시고 편입하신 전략도 뭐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외국인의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 중에 한진해운을 들 수 있는데 컨테이너선 업황, 컨테이너선 중심으로 조선 업황이 회복세가 돌아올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오늘 같은 경우도 오백육십오 오른 팔천백육십 원에 좀 거래가 되고 있고요. 일 분기의 영업이익 기준으로 흑자로 좀 전환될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오늘 같은 경우도 좀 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결국은 기업이라는 건 실적이 도래가 돼야 하기 때문에 그런 실적이 도래가 될 흑자로 전환될 뭐 조금 분위기를 보고 외국인이 좀 강력하게 매수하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라고 정리를 해드리겠고요. 다음으로 이제 기관 매수 종목 중에 눈여겨보셔야 될 종목이 증권주, 증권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가 증권주 중에 엔에이치투자증권과 현대증권을 유심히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같은 경우도 엔에이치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십, 뭐, 잠시만요. 예, 현대증권 같은 경우는 십 점 칠육 퍼센트 오른 뭐 만 육백 원, 뭐 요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엔에이치투자증권 같은 경우도 구백 원 오른 만 육천사백 원 요선에서 거래되고 있는데 제가 추천드린 만큼 좀 짧게 설명을 드리면 엔에이치투자증권 같은 경우는 삼 일선이죠. 단기적으로 이평선 삼 일선이 이탈되지 않는 한은 종가상 이탈되지 않는 한은 꾸준히 가져가시는 전략이 가장 뭐 현명한 전략이 아닌가라고 정리를 해드린 게 맞고요. 그리고 현대증권 같은 경우는 오늘 일봉상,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도 일봉입니다. 일봉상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하고 지금 뚫는 모습입니다. 근데 종가상 현대증권 같은 경우는 볼린저 밴드 안 깨면 꾸준히 계속 가져가시는 전략 유효하고요. 괜히 지금 신규로 매수하시는 전략은 조금 보수적으로 좀 추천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증권주와 좀 묶어가지고 에이티넘 인베스트라고 창투사인데 증권주가 연일 랠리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창투사들도 증권주 랠리를 이어받을 것이라는 기대감 때문에 대성창투, 우리투, 우리기술투자, 에스비아이 인베스트, 에이티넘 인베스트 다 뛰는데 에이티넘 인베스트만 상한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오고 나머지 세 종목은 다 상한가에 뭐 마무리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차선주로 창투사 관련된 종목들도 다시 한번 눈여겨보시는 전략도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기관이 러브콜을 땡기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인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사만 원에서 오만 원 사이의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전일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일 점 이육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그거에 맞춰가지고 우리나라 증시도 뭐 조금 우리나라 반도체 시장도 올라갈 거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제가 지금 차트를 좀 띄워드리고 있는데 이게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작년 시월이죠. 작년 시월 오백사십오 점 이칠 포인트를 찍고 지금 뭐 칠백삼십사 포인트에서 왔다 갔다, 그리고 오늘 같은, 어제 같은 경우는 칠백육 포인트에서 좀, 좀 이렇게 상승을 한 다음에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제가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왜 띄워드리냐면 이 종목이랑 뭐죠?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종목이 차트가 거의 유사하게 갈 수밖에 없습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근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랑 에스케이 하이닉스 차트가 완전 지금 역으로 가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과연 커플링이 언제 되냐? 조만간 될 거라고 판단되고 있기 때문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보유하신 분들이라면 오만 원에 사셨다고 물렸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사만 원 저점 구간이 오면 매수하셔가지고 뭐 가져가시는 전략 오만 원이랑 사만 원이 박스권 선 매매가 좋지 않겠는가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관의 수급 특징주까지 아주 자세하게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장 막판에 공략해볼 만한 종목으로는 어떤 종목 준비하셨나요?
예, 그 오늘의 추천주는 좀 생뚱맞은 종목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카카오 추천드리겠는데요. 최근 이월이죠. 이월 때 십육만 원, 십육만 원대를 고점을 찍고 저점 십오만 팔천 원까지 지금 무너져 있는 상황인데 고점 대비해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상황입니다. 어, 사 분기, 작년 사 분기 매출 좋았죠. 그리고 일 분기에도 예상치, 실적은 예상치에 부합할 거라고 지금 시장에서 바라보고 있고요. 어제 같은 경우는 장대 양봉이 나왔다가 이 점 구구 퍼센트로 마감을 했는데 왜 그랬냐면 카카오페이죠. 전형적인 핀테크 수혜주로 돌고 있는 다음에 카카오페이가 일일 매출이 일억을 돌파를 했다. 그리고 작년 같은 경우는 총 매출이 뭐 백팔십억이었는데 올해 일 분기만 놓고 보더라도 벌써 칠십억을 돌파를 했다. 뭐 이런 뉴스와 함께 급등을 했다가 좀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여러 가지 모멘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월 달에 카카오택시를 출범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카카오 게임샵을 출시를 해서 게임 회사들의 카카오 탈퇴, 뭐 이전을 좀 막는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슈도 있을 것 같고요. 결국은 다음카카오 같은 경우는 인터넷 전문 은행을 출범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뭐 기업의 좀 가치가 변하지 않겠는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종목은 좋은 것 같습니다. 왜 좋냐면 재미난 얘기인 것 같은데 다음카카오 기업과 결국은 공매도와 한판 싸움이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 대차잔고가 벌써 육백육십만 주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대차잔고 잔고를 띄워주고 있는 상황인데 과거로 지금 보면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쭉 보면 백만 주에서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으로 쭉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결국은 공매도 수요 거기에 맞춰가지고 쭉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실적이라는 게 기업의 가치가 훼손되지 않는 한은 괜찮다고 하면 뭐 가져가시는 전략이 좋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예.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카카오 가격 전략은 목표 주가 어느 정도 생각하고 계신가요?
예, 지금 다음카카오 추천가 십만 팔천백 원 추천드리고요.
예.
목표가 단기적으로 십이만 천 원, 손절가 십만 사천 원으로 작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예, 오늘의 공략 종목으로 다음카카오 가격 전략까지 세워봤습니다. 지금까지 스타인베스트먼트의 윤동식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